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 바로 로블록스에 있는 펑키프라이데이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일단 처음부터 같이 하실 분 치고 혼자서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국 서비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도 한국 서비인 것 같기도 하면서도 애매하단 말이지. 없네. 혼자서 해보자. 어? 아, 나로 했구나. That new, new, new. 새로운 곡이, 새로운 파트가 두 개, 업데이트된 게 네 개입니다. 배드배시랑 어, 크레이지라는 난이도가 또 새로 생겼네요. 아, 어, 요런 거 생긴 거 좋아요. 그리고 아니, 나 맵 이거 안 했어. 안 나오는데? 어, 크레이지한 난이도가 대충은 맞는 것 같아요. 오야, 구치야? 와, 야야, 이거 뭐야? 이제 플랜트 앤 좀비가 게임으로도 있는데 그게 식물로 갔다가 좀비를 방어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근데 이게 왜 펑키 프라이데이로 또 나왔네? 아니, 근데 게임도 노래, 랩으로 만들어버리는 이런 게임은 도대체 뭘까? 샌즈도 노래로 만들어버렸어. 왜 구수로 나오지? 어, 야, 이건 좀 심했다. 아, 야, 못 봤다.
가보자. 오케이, 끝. 뭐 마이크도 새로 나왔겠지? 이럴 줄 알았어. 이게 페인트 뭐 붓 같죠? 요거는 뭐 지팡이 같이 생긴 거, 요거는 치즈. 아, 두 개 나왔네. 마이크는 의외로 싸. 육백 원인데 겁나 부족하네. 음, 음, 뭐 해볼까? 이번에는 배드배시 했나 아까? 아, 몰라. 얘 요거 세 개 나왔는데 요거 제발 이번 거 되라. 내가 아까 요거 했는지 요거 했는지 모르겠는데 만약 요거를 했으면, 아, 노멀은 안돼. 하던데. 똑같은 거면 망했네. 아우, 아니다. 아우, 저 뒤에 있는 젤리 뭐야? 제설 안 하겠지? 아우, 야, 제설. 우와, 갑자기 잘해. 갑자기 잘해. 사람들이 점점 들어오기 시작해. 아우, 연속 누르는 거 안 됐다. 오, 요즘 신곡에 빠져 있구만. 오케이. 오, 떨려.
와, 떨려. 어, 전반적으로 평화로운 느낌인데, 오, 이 슬라임 되게 귀엽다. 한번 뭐 다른 거 리뷰해볼까? 컨트롤. 이번에는 어, 이거는 뭐지? 뭔 로봇 같은 게 있고, 얘는 몰라. 아무거나 해볼까? 아니, 뭐가 뭔지 안 알려줘, 이건. 음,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아, 몰라. 요건가? 아니다. 복싱링은 안 돼. 오, 뭐야, 뭐야, 오! 와우, 지리어스! 어. 어, 다행이다. 야, 뒤에서 쫓아오는 이게, 야, 이거 대박인데? 아, 야, 어제 그, 고스트 브이아이피를 한번 해봤거든요? 에이, 고스트가 어려운데, 뭐, 브이아이피가 뭐, 얼마나 어렵겠다고 해본 결과 연타가 겁나 많아서 손가락 부러질 뻔했는데, 어우, 어우, 지금도 부러질 것 같아. 어우, 악몽이 또 떠오릅니다. 아니, 내 이럴 줄 알았어. 나갔지? 백 퍼센트 나갔어, 이거. 나갔어, 나갔어. 이 사람 한번 쫓아가 봅시다. 네. 이 사람은 계속 남아있는 버그예요. 근데 버그가 이렇게 많을 수가 있나? 안 하죠, 백 퍼센트. 내가 가면 할 것 같고. 됐다. 이제 내가 가서 요거를 하잖아? 그러면은 바로 제설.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음, 뭐가 업데이트 된 건지 모르겠다. 음, 요건가? 어, 이 사람도 요거 하네. 요거는 뭔가 트리키나 아니면은 얘일 것 같거든. 행크인가 행킨가 누군지 모르겠다. 아, 또 걸렸어.
아우, 이럴 줄 알았어. 야, 근데 저게 새로 나온 거야? 야, 이 트리키가 이, 어, 뭐라 해야 되지? 그거 됐어. 로봇처럼 됐어. 골프를 합시다. 어차피 안 해줬는데. 올라갈 것 같은데, 백 퍼센트. 올라가지, 백 퍼센트. 내가 봐도 뻔하지. 이제 올라가서. 어, 뭐야, 이 사람 왜 안 가? 아니. 갈 때는 언제. 복싱링. 아, 또 이거야? 어, 아까 뭔가가 있었네. 제대로 혼내주겠습니다. 오케이, 배드 나오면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이, 나갈 거면 하지 말라고. 시간만 날린네. 한번 그 복싱링인지 그거, 그거 맵만 한번 보고, 딴 노래들은 뭐 나중에 하는 걸로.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래서, 아, 여기도 한 명 남아있고, 어, 요것도 아직 패치가 안 됐네. 있어, 뭔가 이상해. 아, 솔로 플레이 언제 되려나. 있는 한국 섭이 아닌 것 같아. 요거 복싱링 새로운 거. 이거는 좋다, 새로 나와서. 아, 겁나 어렵다. 이거는 연타 너무 빨라. 야, 빡세다. 야, 군만 나와서 다행이지. 진짜 데스매치 같다. 얘 거는 왜 이렇게 어려워?
어, 야, 근데 얘도 엄청 잘 따라오네. 아우. 와, 빡세다. 뭐 요거는 뭐 변하거나 그런 거 없네. 어, 근데 아까 퀄리티 실화요? 야, 빡세다. 와, 죽을 뻔했다. 어, 자, 오늘 이렇게 펑키프라이데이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